양운이 출현해 있는 구간에서는 바다 신호와 양운 하단 자리 골라서 매수 찬스를 잡는 게 유리하다. 이 채널 상단 고점을 찍은 이후에 한번 양운이 지지했다가 그 다음에 우문을 돌파하기 시작했죠. 이랬을 경우에는 우리가 순간적으로 화산 신호 보면서 매도 찬스를 잡는 게 당연히 유리하겠죠. 자, 우문 지역에서는 우리가 화산 신호에서 매도를 치는 게 유리하다. 이거 기억해 주시고요. 해외 선물 지금은 마피아의 시간입니다. 좋아요, 구독. 안녕하십니까. 해외 선물 전문가 마피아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과 나스닥 파동을 틱차트의 구름대를 이용해서 매매를 쉽게 하는 법을 갖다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사용할 차트는 나스닥 900틱 틱차트랑 그리고 150틱 틱차트 두 차트를 사용해서 우리가 매매 전략을 갖다가 짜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제가 10월 9일 900틱 차트를 한번 캡처해서 가져와 봤는데, 이게 저점이 200지역서부터 447지역까지 한 250포인트가 상승한 아주 큰 파동이었어요. 틱차트의 구름대 색깔을 갖다가 분석을 하면서 파동의 분위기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우리가 그 공부를 집중적으로 해보도록 할게요. 네모박스 첫 번째 층 구간에서 보면은 요 고점을 찍은 요 파동이 양운을 하방으로 돌파하면서 요 구름 속 양운의 중심선을 갖다 저항받으면서 이렇게 하방으로 쭉 빠진 하방 추세가 한번 보이시죠? 자, 오늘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셔야 될 그림은 이렇게 양운을 파고들고 중심 저항을 맞으면서 빠지는 하방 파동, 요 패턴을 기억해 주시고요. 반대로 이 파동이 상방으로 추세가 이렇게 터질 때는 요 저점을 기준해 가지고 우문을 돌파한 이후에 우문이 중심선 지지로 해서 상방으로 추세 터지는 요 패턴이 보이실 거예요. 자, 900틱 차트도 이렇게 이런 조건의 그림들이 보이면은 추세가 크게 날 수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우리가 여기서 눈여겨봐야 될 자리는 이 첫 번째 우문을 통과한 이 파동이 그 다음에 요 양운 하단을 지지되면서 상방으로 이렇게 추세가 크게 터졌는데, 여기서 우리가 매매할 때 아주 중요한 자리, 요 양운 하단을 지지하는 바다 신호가 떴을 때 이런 자리에서 진입이 성공되면은 이렇게 큰 추세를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이런 파동들이 나온다는 거예요. 요 작은 파동이 요 240에서 300포인트까지 이렇게 60포인트 상승한 요 파동이 보이는데요. 자, 이렇게 순간적으로 우리가 양운 하단 지역 지지로 상단 자리까지만 짧게 한 번만 잘라 먹어도 우리가 60포인트만 벌써 금액으로 치면은 100만 원이 훌쩍 넘어가는 큰 수익인데, 우리가 요 한 자리만 잘 봤어도 요 수익을 노릴 수 있는 이런 좋은 찬스가 있었어요. 자, 이렇게 상단 자리에서 떨어진 하방 파동과 요 양운 하단 지지로 올라가는 상방 파동, 요 파동 중에 하나만 잘 잡아먹었어도 우리가 원하는 하루의 목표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그런 큰 자리였는데요. 우리가 차트 그림 공부를 갖다 많이 해야 되니까 요 V자로 떨어졌다가 올라간 구간을 갖다가 우리가 150틱 차트로 한번 그대로 한번 요 부분 갖다가 분석을 해볼게요. 좀 전에 900틱 차트 상단에서 떨어진 하방 파동이 150틱 차트로는 요 하방 파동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양운 하단 지지로 올라간 상방 파동이 이런 상방 파동 그림으로 보여요. 근데 오늘 제가 요 구름대를 분석하면서 매매하는 방법 갖다가 우리가 공부하자고 말씀을 드렸는데, 900틱으로 똑같이 양운을 파고드는 요 파동에서 중심선 저항되니까 이런 추세가 떨어졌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똑같이 150틱 차트로 똑같은 패턴의 파동이 보이시죠?
고점을 찍고서 양운을 파고든 놈이 이렇게 중심 저항이 돼서 빠져주면은 이렇게 큰 파동을 만들어낼 수 있다. 이 패턴을 기억해 주시고요. 반대로 상방 가는 그림이 바로 이어서 나왔는데요. 상방으로 추세가 전환된 그림은 이 하단 지지로 이렇게 우문을 뚫고 나와서 우문 상단도 지지가 되고 중심선 지지가 되니까 이렇게 상방 파동이 50포인트 이상 되는 큰 파동이 터졌죠. 자, 여러분들 지금 이런 패턴처럼 우리가 고점 저점에서 들어가서 추세를 쭉쭉 끝까지 먹으면 좋겠지만 적어도 이렇게 추세가 전환된 이런 규칙성을 갖다가 우리가 눈에 익혀두면은 최소한 파동 갖다가 우리가 정방향으로 쭉쭉 잡아먹으면 좋겠지만 우리가 역방향으로 파동을 잘못 해석해서 매매에 실패할 확률은 많이 줄어들 거예요. 자, 이렇게 900틱 차트로 화산 신호, 바다 신호가 떠 있는 구간에서 150틱 차트로 이렇게 상단 자리에 아주 세밀하게 보면서 진입할 수 있는 이런 훈련들을 많이 하셔야겠어요. 반대로 900틱 차트 바다 신호가 떠 있는 구간에서 똑같이 150틱 바다 신호를 갖다 골라서 진입을 하시면은 훨씬 더 진입이 정밀해질 수가 있겠죠. 항상 이렇게 저점 지역에서 진입이 성공이 됐으면은 다음 화산 신호 뜰 때까지 끌고 올라가셔가지고 수익 청산을 하시고요. 일단 수익 청산을 해놓으신 이후에 다시 중심선 지지가 보이면은 다시 여기서 매수 잡아서 올라가시는 이런 매매를 갖다가 훈련을 하시면 좋겠어요. 우리가 만약에 이 단기 고점에서 청산을 안 해서 눌려서 청산을 하게 되면은 다시 매수를 갖다 잡을 찬스가 없어지는데, 우리가 미리 150틱 화산 신호를 발견을 하고 볼린저 밴드랑 50채널 상단 지역에서 한번 청산을 해놓으면은 그 다음에 우리가 중심 자리에서 내가 청산한 자리보다 훨씬 더 낮은 자리에서 다시 한번 진입할 수 있는 찬스가 있으니까 매매를 갖다 이렇게 잘라서 하시는 게 훨씬 유리하실 것 같아요. 좀 전에 우리가 150틱 차트로 요 구간에서 상단에서 매도 떨어진 파동, 양운 하단에서 추세가 나온 요 파동을 갖다 공부를 해봤는데 900틱 차트로 보이는 조건으로는 자, 이렇게 양운 하단 지역이 지지가 되고 이 봉들이 우문을 돌파한 이후에 요 중심선 지지가 되면은 이렇게 추세가 크게 터졌죠. 이 파동의 큰 추세는 요 뒤쪽에서 터졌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요 저점 지역에서 150틱 차트로 파동이 어떻게 나오는지 확인을 하시면서 매매하시면은 900틱 차트는 큰 파동의 흐름을 느낄 수가 있는 차트고 150틱 차트는 훨씬 더 디테일하게 볼 수 있으니까 150틱 차트로 요 뒷부분을 갖다가 분석을 해보도록 할게요. 900틱 추세가 터진 구간을 이렇게 150틱 차트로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렇게 우문 하단이 탁 지지가 돼서 우문 하단 자리이기도 하고 50채널 하단 자리였죠. 당연히 바다 신호는 떠 있고요. 요 조건에서 봉들이 이렇게 우문을 돌파한 이후에 150틱 차트로도 중심선 지지가 되니까 그 뒤에 터진 이 추세는 어마어마했죠. 245포인트에서 355포인트까지 요 구간에서만 100포인트 상승을 했어요. 그러면 우리가 900틱 차트 양운 하단이 지지된 그 구간이 150틱 차트로도 이렇게 하단 자리가 지지가 되고 그 다음에 추세가 터진 이후에도 이렇게 바다 신호가 요 양운 하단 지역에서 뜨고 있죠. 이렇게 900틱 차트로 양운 하단이 지지가 된 조건에서는 설령 150틱 차트에서 이렇게 화산 신호가 뜨더라도 요 채널 상단에서 매도를 노리는 것보다는 바다 신호에서 매수를 잡아서 포지션을 갖다가 끌고 가는 게 훨씬 더 수익력이 좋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왜 화산 신호에서 매도를 치는 매매가 어렵냐 하면은 화산 신호 뜬 지역에서 이렇게 눌린 파동들이 나오긴 나와요. 근데 이렇게 추세가 상방으로 있을 때는 우리가 보고 있는 채널 상단 자리가 처음에 이렇게 한번 저항이 되지만 이 자리가 그 다음에는 뚫렸다 눌리고 뚫렸다 눌리고 해가지고 채널 상단 자리를 보고서 진입을 하면은 여러분들이 손절이 나갈 경우가 많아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우문을 돌파한 이후에 양운이 이렇게 출현한 이런 파동들을 보셨을 적에는 항상 바다 신호, 그리고 하단 자리, 볼린저 밴드 하단도 좋고 채널 하단 라인도 좋고요. 그리고 양운 하단 라인도 좋고요. 이렇게 바다 신호 골라서 하단 자리에서 매수로 쳐서 올라가는 게 여러분들이 정상적인 매매, 정방향 매매를 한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해주세요. 제가 10월 10일 파동도 900틱 차트를 갖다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900틱 차트로 이렇게 우문의 구름대가 떠 있고요. 그 뒤에는 이렇게 양운이 출현해서 이렇게 파동이 나와 있죠. 보시면 우문대에서는 어떻게 파동이 나왔어요? 이렇게 지표 때도 기가 막히게 50채널 상단 자리에서 딱 찍고서 지금 하방으로 추세가 확 터진 이 파동이 보이시죠? 480 지역에서 300 지역까지 빠졌으니까 순간적으로 150포인트 이상이 쭉 빠졌어요, 파동이. 자, 여러분들 여기서 우리가 항상 기억해야 될 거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 이 채널 상단 고점을 찍은 이후에 한번 양운이 지지했다가 그 다음에 우문을 돌파하기 시작했죠. 그래서 우리가 요 구간 이후에는 이렇게 우문이 출현해가지고 하방으로 갈 준비가 되어 있는 파동이었어요. 이랬을 경우에는 우리가 순간적으로 화산 신호 보면서 매도 찬스를 잡는 게 당연히 유리하겠죠. 자, 우문 지역에서는 우리가 화산 신호에서 매도를 치는 게 유리하다. 이거 기억해 주시고요. 반대로 요 뒷구간에서 이렇게 양운 하단 지지로 해가지고 상방이 터졌는데 요 양운이 출현해 있는 구간에서는 바다 신호와 양운 하단 자리 골라서 매수 찬스를 잡는 게 유리하다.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좋겠어요. 900틱 차트는 중급 이상의 큰 차트니까 요 구름대 색깔 가지고 우리가 파동의 큰 분위기를 갖다가 읽기가 아주 좋은 차트예요. 자, 그러면은 900틱 차트로 큰 상방 추세가 터진 구간을 우리가 150틱 차트로 한번 보면은 역시나 50채널 하단 자리에서 파동이 시작해가지고 우문을 한번 돌파하기 이렇게 시작했죠. 돌파하고 나서 그다음에 양운 지역이 들어오니까 추세는 계속 이렇게 상방으로 이렇게 진행이 됐어요. 자, 이 파동은 300 지역에서 410짜리까지 100포인트가 넘게 터진 파동인데 상방하는 추세 조건은 똑같죠. 하단 자리에서 시작한 요 파동이 일단 우문을 돌파해 줘야 돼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요 구름대 색깔이라고 말씀드렸죠. 이 이후에는 양운이 출현해서 파동이 이렇게 쭉 상방으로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 당연히 우리는 요 조건에서는 바다 신호 골라서 매수 찬스 잡는 게 우리가 해야 될 매매다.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여러분들이 매매에 훨씬 더 안정적으로 자리 잡을 거라고 저는 기대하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 오늘 공부 재미있었나요? 저희 차트 설정법과 매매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노란 카톡방 들어오셔가지고 질문을 주시면은 자세한 정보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추후에 잡는 공개교육 시간을 갖다가 노란 카톡방에다 공지를 해드리니까 많은 정보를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해외 선물 전문가 마피아였습니다.